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팀차트 선수의 윤선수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보실 종목 더즌 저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즌 금요일 크게 시장 전체적으로 가격 조정 맞으면서 더즌 또한도 이 상황 피할 수 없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10%가량 빠지면서 우리 주주분들 너무나 불안해하실 분들 많았었을 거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죠. 자, 더즌 가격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즌 금요일입니다. 5,590원으로 출발했었고요. 5,600원까지 올라갔으나 5,120원 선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더즌 오늘 영상 통해 가지고 언제 수익 구간으로 올라갈 수 있을지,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 가지고 어떤 이슈 앞으로 있을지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릴 테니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시장 상황이 너무나 좋지 않았습니다. 금요일 전체적으로 다 하락했어요. 지금 한화오션 빼고 진짜 오른 종목이 없었다라고 할 정도로 크게 시장이 얼어붙었다. 진짜 블루오션 그대로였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블루오션이어가지고 저도 리액션을 못했어요. 이걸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너무나 시장 상황이 악화돼가지고 다들 정말 조용하시더라고요. 자, 그러면서 저 또한도 크게 말을 못했지만 여러분들 충분히 제가 시장 상황은 우리 소통방에서 다 설명을 드렸어요. 뭐 관세 불안에 대한 게 아직까지 남아있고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 가지고 이렇게 시장 상황에 들어오면서 시장이 얼어붙었다, 정말 살 얼음판이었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고요. 그러면서 더즌뿐만이 아니에요. 더즌만 빠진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 더 많이 빠진 종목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오르던 종목들 또한도 크게 쉬어가는 타이밍이었다. 크게 빠지는 그러한 구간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게 재료가 끝난 게 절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건 알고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스테이블 코인 우리나라 안에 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이슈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계속해서 지켜봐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더즌 제가 지난번에 영상 이렇게 남겨드렸었는데 이거 사기다, 뭐 더즌 이거 사기 주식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 있었어요. 그 이름도 까먹었네요. 그분 계셨는데, 자, 더즌 절대 사기 주식 아니고요. 사기 기업도 아닙니다. 제가 뭐 이거 홍보하려고 나온 것도 아니고요. 지금 스테이블 코인 섹터에서 우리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일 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제가 확실하게 수익 가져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시대적 흐름에 잘 모여야 된다, 이해를 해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에는 이 시기마다 시기마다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은 정해져 있어요. 이번 한 주 동안에는 원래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 종목들이 이 섹터 올라가는 섹터에 타 있었습니다. 하지만 관세 영향이 더 컸죠.
이번 주 관세의 영향, 관세를 어떻게 해결하냐에 집중이 더 쏠렸기 때문에 좀 비껴나갔다, 섹터가 좀 옮겨졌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섹터가 이번 주에만 못 받아쳤지 우리가 기존 기록들을 봤을 때에는 절대 죽지 않은 그런 상황이다. 그리고 기간 조정의 흐름 그대로 지켜줬어요. 어차피 지금 크게 내려가긴 했지만 가격 조정 맞긴 했지만 지지선에서 충분히 자리를 잘 지켜줬다라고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지금 이 스테이블 코인 섹터가 아예 죽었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20% 이상 빠졌어야 돼요. 급락했어야 됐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자리를 잘 지켜준 더즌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내용들은 알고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봐봐, 이거 급락했잖아 라고 하시는 분들 이것만 기다렸을 거예요. 이것만 기다렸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급등 나와봐요. 그러면 주주분들이 조용히 있잖아요. 하지만 저는 여러분 이렇게 당당하게 영상 찍으면서 말씀드립니다. 가격 조정 피할 수 없어. 아니, 시장 조정 자체가 들어왔는데 가격 조정 어떻게 피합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너무 당황해하지 마시고요. 낙심하지 마시고요. 너무 풀이 죽어가지고 기죽지도 마세요. 어차피 오르는 종목일 뿐입니다. 지금은 그냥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다, 오르는 과정 가운데 하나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또한 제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근거가 뭡니까? 앞전에서 터져줬던 물량 아직도 잘 지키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나가는 거래량 없이 가격 조정 있었잖아요. 이거 뭡니까? 나간 사람들 얼마 없다라는 거예요. 정말 작은 금액으로도 가격 조정이 이루어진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결국에는 세력 이탈 아니겠습니까? 세력들이 장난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시장 흐름 자체가 빠지는 구간이니까 이거 이때 빠지면은 우리 더 많이 먹을 수 있잖아. 그러면서 뺀다라는 거죠. 이때 물타기 하신 분들, 그런 분들 이거 더즌 사기 주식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물타기 당하시는 분들이라는 겁니다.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는 그런 분들 없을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더즌은 충분히 지금까지 수혜보면서 올라왔던 구간은 왜 생각 안 하냐고요. 이러한 것들 생각해본다라고 하면 수익 뭐하다, 계속해서 가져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자, 이러한 내용들 제가 우리 소통방에서 다 이야기 드립니다. 제가 여기서 뉴스들 정리해드리죠. 그리고 저만 알고 있는 이 정보들과 소식들 여러분들에게 뭐합니까? 하나같이 다 설명드리면서 수익 다 챙겨드리고 있다라고 이야기 드리지 않습니까? 아직 수익 못 보고 계시다라고 하시는 우리 주주분들, 그리고 어머님 아버님들 꼭 함께 하자라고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제가 분명하게 수익 챙겨드릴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리겠고요. 자, 함께하는 방법은 절대 어렵지 않아요. 010-4825-0472 제 번호입니다. 제 번호로 여러분 윤선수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는 혜택들과 매수 매도 타점까지도 다 정확히 짚어드리니까요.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영상 더보기란에 제가 이렇게 링크도 남겨놨으니까요. 링크도 참고하셔가지고 꼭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 많이 많이 챙겨가시는 모두가 되시길 바라겠고요. 자, 더즌 돌아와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더즌 스테이블 코인 프로젝트 아직까지 진행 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거 정부 가이드라인에 맞춰가지고 선제적 대응 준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지금 정부에서 법이 발의를 하기 위해 가지고 계속해서 논의를 하고 있고요. 이 논의 통해 가지고 나오자마자 바로 선제적으로 대응하겠다라는 목표까지 가지고 있는 더즌이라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고 핀테크 기업으로서 충분히 수혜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할 필요가 없다. 자, 더즌은요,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에 맞춰가지고 선제적인 대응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말을 하죠. 자, 그러면서 현재 상황에서 스테이블 코인 기반의 결제나 정산 처리 기술 등을 적용해가지고 충분히 실사용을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더즌은 지금 협업이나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도 합니다. 그리고 더즌 측은 정부 가이드라인에 맞춰가지고 선제적으로 대응을 하고 준비 중에 있다. 스테이블 코인 기반의 결제나 정산 처리 기술 등은 당장 적용해도 기술적인 어려움은 없다. 바로적으로 처리할 수 있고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선제적인 대응 조치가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스테이블 코인 사업과 관련해가지고 선제적 대응을 위한 프로젝트까지도 진행하고 있는 더즌은 충분히 계속해서 수혜를 볼 수 있다라고도 이야기 드렸고요. 자, 그러면서 제가 하나 더 말씀드렸잖아요. 더즌 원화 스테이블 코인뿐만이 아니라 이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까지도 뭐하다 수혜를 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다는 겁니다. 자, 아마존 스테이블 코인 발행 시 수혜를 볼 수 있는 더즌이고요. 그리고 2028년에는 2조하고도 6천억의 신규 매출까지도 가능한 그러한 상황에 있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엄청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수혜를 볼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이러한 상황을 우리가 봤을 때에 현재 구간에서 빠진다라고 해가지고 실망할 필요 절대 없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구간들 계속해서 충분히 나온다라고도 이야기 드렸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번 주 좀 실망스러운 결과 있지만 이 결과 여러분들 낙심하지 마시고 더 좋은 타점 나오니까요. 그 매도 타점 이용해가지고 수익 더 많이 챙겨가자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윤선수랑 함께 하면은 제가 이 수익 구간들 뭐한다? 다 챙겨드린다는 거예요. 하나도 빠짐없이. 우리 함께 하시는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제가 수익 다 챙겨드린다는 거예요. 저는요, 여러분 손해를 지금까지 엄청나게 많이 봤었습니다. 자, 과거형이에요. 많이 봤었어요. 손해 엄청나게 컸습니다. 제 손해 금액 여러분들 들으시면은 진짜 깜짝 놀래요. 하지만 제가 이거 다 커버했습니다. 다 수익으로 전환했어요. 제가 정말 악착같이 공부해가지고 여러분들 수익으로 전환했다라는 겁니다. 결국엔 다 돼요. 제가 그러면서 소통방 운영하는 게 지금 손해보시는 분들 제가 수익으로 바꿔드리려고 제가 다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돈도 받지 않잖아요. 금전 요구 없습니다. 저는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영상으로도 수익 창출하려는 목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저는 돈 그런 거 바라지 않아요. 그냥 간단하게 구독이랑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더 좋은 영상과 여러분들 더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혜택들 드리니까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손해 진짜 많이 보시지 않았습니까? 제가 이 손해 다 수익으로 바꿔드린다는 거예요. 진짜 충분하게 가능하니까요. 망설이지 마시고 꼭 함께 하셔가지고 다음 주에는 수익 모두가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함께하는 방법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자, 010-4825-0472 제 번호 여러분 윤선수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더 많이 챙겨갈 수 있게 많은 정보들과 많은 소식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이렇게 링크도 남겨놨으니까요. 여러분들 링크도 참고하셔가지고 함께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윤선수 여러분 오늘 이 하루 동안 이 종목 수익 못 가져갔다 하더라도 제가 뭐합니까? 매일 아침마다 2개에서 3개 종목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잖아요. 당일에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린다는 겁니다. 자, 이제 월요일이 되겠죠. 자, 월요일에 제가 문자 드릴 건데 이 문자 받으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꼭 챙기시라 라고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선수 보내주시면은 제가 월요일에도 이 급등하는 종목들 보내드리니까요. 망설이지 마시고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금요일에도 보내드렸었는데요. 금요일은 어떤 종목 보내드렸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월 1일 금요일 제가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문자도 보내드렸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세 종목 알려드렸었고요. 금요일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오늘 장 하루 너무나 안 좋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크게 오르는 종목들 없었고 그 가운데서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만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이죠. 우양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두 번째 종목 풀무원 알려드렸습니다. 자, 두 종목은 같은 이슈로 수혜보면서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렸어요. 14억 중국 입맛 사로잡기에 나선 냉동김밥 관련주가 되겠고요. 이 냉동김밥 여러분 아실 거예요. 넷플릭스에 이제 K-팝 데몬 헌터스가 인기를 끌면서 거기에 이제 먹방으로 냉동김밥을 먹는데 이제 그게 지금 전 세계적으로 히트면서 냉동김밥 관련주들 오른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종목 JST나 알려드렸고요. JST나 한미 관세 15% 합의되면서 이재명 대통령과 이제 2주 내에 트럼프 대통령 회담한다라는 이슈로 크게 수혜보는 종목으로 제가 꼽아드렸습니다. 해당 세 종목들 금요일 하루 동안 얼마나 수익 가져갈 수 있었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우양입니다. 우양 8월 1일 금요일 3,385원으로 출발했었고요. 4,490원까지 올라갔었고 그 부근에서 똑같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우양 오늘 하루 동안 금요일 하루 동안 매수 타점 잘 잡았고 매도 타점 잘 잡았으면 20% 이상의 수익 가져갈 수 있었던 하루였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죠. 자, 정말 시장이 안 좋은 상황 속에서도 제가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다 알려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똑같이 다음 주 월요일에도 제가 문자로 여러분들 급등 종목들 올려드리니까 내가 오늘 영상의 종목으로 수익을 못 가져간다 하더라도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 통해 가지고 수익 챙기시는 모두가 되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서 두 번째 종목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풀무원이죠. 풀무원 오늘 14,450원으로 출발했었고요. 18,490원까지 올라갔다가 17,670원 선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풀무원 또한도 매도 타점 잘 잡았다 하시는 분들은 20% 이상의 수익 가져갈 수 있었고요. 매도 타임 아무리 못 잡았어도 10% 이상의 수익은 무조건적으로 챙겨갈 수 있었던 그런 날이다. 그러면서 두 개 종목 여러분들 잡으셨잖아요. 그러면 40% 이상의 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마지막 종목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JST나 되겠습니다. JST나 3,860원으로 출발했었고요. 4,620원까지 올라갔다가 4,255원에서 마무리가 되었네요. JST나 또한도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잘 잡았다라고 하면은 15% 이상의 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 그러면은 세 종목 여러분들 금요일에 다 잘 잡으셨잖아요. 매도 타점까지 잘 잡으셨으면은 50% 이상의 수익 또한도 가져갈 수 있었다. 이 얘기는 금요일 시장이 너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100만원 투자했으면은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만으로 50만원의 수익 가져갈 수 있었던 그런 하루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는 구독자분들, 주주분들은 충분히 이렇게 수익 챙겨가고 있으니까요. 우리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주주분들, 구독자분들, 그리고 어머님, 아버님들 계신다라고 하면은 저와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 꼭 챙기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함께하는 방법 어렵지 않죠. 010-4825-0472 윤선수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월요일이죠. 월요일에 이렇게 수익 가져갈 수 있는 문자 보내드릴 테니까요. 꼭 한 번도 놓치지 마시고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 모두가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링크로도 남겨드렸으니까요. 하단 더보기란에 링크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는 혜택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고 윤선수가 여러분들께 돈 바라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돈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이런 거 절대 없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는 건 3초면 충분한 거. 자, 3초면 충분한 구독이랑 좋아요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더 좋은 영상과 여러분들 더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과 많은 정보들 공유해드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